네, 트렌드 리더를 위한 도전 플레이 슈퍼모델 코리아 두 번째 미션으로 makeover 런웨이가 지금 막 모델들이 백스테이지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자신만의 개성을 담은 무대 시작해주세요.
너무 걱정이야. 노래 너무 옛날 노래. 어머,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어머, 어머. 나 이분이 제일 웃긴 것 같아.
나랑 같이 밥 먹을래 죽을래? 나랑 같이 죽을래 밥 먹을래? 밥 두 그릇 먹을래? 밥 먹고 싶으면 일로 와.
무서워, 그냥.
밥 먹을래?
난 밥 먹을래. 나도 먹을래. 난 밥 먹을래. 어머, 어머, 어머. 야, 이분 걱정이야, 걱정. 야, 이분 어떡해.
와, 대박.
나, 나는 정말. 와.
미쳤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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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대박이다 진짜.
야, 진짜 어떡하냐.
모델 아니야?
미국 거지 아니에요? 미국 거지?
대박이다.
너무 못생겼어 얘가.
아니, 근데, 어.
우리 중에 솔직히 나 동현이 형이 제일 못생겼어요.
아니 그냥 되게 엣지 있는데?
야해, 야해.
이탈리아 박스 아저씨.
와, 진짜 김동현 씨 어떡해.
아저씨 헌옷 수거해 가세요. 헌옷. 쟤는 쟤는 꽁트에 맞들렸어.
누구야? 아, 어머, 이분도 약간 이런 캐릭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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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잘한다. 야, 잘한다. 어머.
어, 너 때문이지 뭐. 네가 이렇게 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나 지금 창피해 죽겠어. 나 이런 거 쥐약이야.
야.
못하겠어.
어, 뭐야? 어, 뭐야?
아, 반칙이지.
아이, 쟤는 너무 뿌렸잖아.
아이. 아,
아, 뭐야? 멋있잖아.
아이, 완전 반칙. 아.
아, 얘는 반칙이야. 멋있잖아. 어, 어필까지 했어, 쟤. 누구는 뭐 끼 못 부렸나? 야, 진짜 못생긴 아줌마 같다.
고민한다.
뭐라?
Nice, nice, nice.
네, 우리 모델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플레이 슈퍼모델 코리아 두 번째 런웨이를 본 우리 심사위원들의 소감을.
네, 일단 어, 지금 옷 입고 나오신 착장이 그 연예인들 룩을 조금 패러디한 것 같아요. 드라마 속이라든가 뭐 연기자들 이 패션을 좀 패러디한 것 같은데 약간 too much가 좀 있어요.
네.
좀 과한 표현력이 옷을 좀
야, 너
니네들 싸잡아서 지금 개그맨 됐다.
표현하는 데서 망가뜨리는 그런 부분이 아니었나라는 아쉬움이 좀 남긴 해요. 그죠?
아,
아, 보니까 모델들이 굉장히 이제 몸매 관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관리가 필요한데 지금 전혀 관리가 안 된 느낌이어서 좀 많이 안타깝습니다.
아, 네. 우리 이현이 씨는요?
특히 저 쪽.
김동현 씨 자신감이 너무 부족한 것 같았어요. 어, 신인 모델분들이 밀라노 패션위크 이제 가셔야 되는데 밀라노 파리에서 그 큰 무대를 어떻게 소화하실 건지 좀 걱정이 많이 됩니다.
아, 이게 제 런웨이면 저는 당황해가지고 아마 기절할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모델들이 있고 저런 착장이 있는지. 이거 무슨 에?
이거 재근 형이 디자인한 거 아니야?
맞아.
응, 그렇지.
황재근 브랜드에서 입었는데.
아우, 그건 디자인 아니라 디자인이라고 해야 될 것 같네요. 정말 죽을 것 같네요.
황재근 부티크에서 샀는데요.
이진호 씨.
창의적이지 않았어요. 우리가 그런 개그 프로그램에서 봤던 그 런웨이를 그대로 재현하셨는데 창의적이지 않으셨습니다. 근데 웃겼어요, 얼굴이.
근데 잘한다 잘한다 해야 더 잘하는 스타일이에요.
다음은 이수근 씨. 이수근 씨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너무 작아서. 그리고 정혁 씨는 정말 입술이 크네요. 자, 그리고 이용진 씨도 역시 정말 그, 예, 빈티가 나서 깜짝 놀랐습니다.
Yes, madam.
자, 그리하여서 오늘 어, 차세대 글로벌 톱모델의 가능성을 저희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응? 응?
네?
응?
일도요? 벌써요?
그 이런 이런 복장은 그 어떤 사람들이 입어도 소화할 수 없, 없지 않을까요?
자, 여러분이 저희의 심사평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 같아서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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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아니겠지?
아이. 기분은 나쁘지. 어?
야, 야, 야! 야, 야!
아, 진짜.
야,
아, 진짜 뭐야?
에이!
준호야 가, 준호야. 와, 이거 전혀 다르잖아.
아, 이렇게 달라?
준호야 가봐.
야, 너 쓰레기야, 쓰레기.
야, 이거 너무하잖아.
아, 자, 자존감 낮아져.
이거 완전 비하하는 거 아닙니까? 인격적으로 너무 사람을.
어, 수근이 형! 형! 겁나 멋있어요.
달라.
우유가 대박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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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이렇게 멋있는 거였어? 우와! 가봐, 형, 가봐.
어, 창피해.
야, 최악이다. 아, 내가 아, 창피해. 나는 도대체.
와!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와! 비슷하다. 야, 그래도 동현이랑 제일 비슷하다.
지코 아니야? 지코.
와.
어, 오, 스타일이. 다음 정혁이, 정혁이 아니야? 다, 아. 이경이, 이경이. 어, 비슷하다, 이경이랑. 어, 비슷하다, 이경이랑.
야,
저기 모델이잖아. 실제 모델이야.
원래 형 우량한 모델.
와, 너무 소화를 잘하네.
이렇게 섭외를
일로 일로 일로.
제대로 된 분이죠?
내 댄서.
아, 정혁이 반대구나, 반대. 너랑 정혁이는 반대야.
야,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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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야, 어야, 어, 어, 어야,
야, 정혁이 하는 거 똑같이 하네.
배 마사지 한번 보여줘, 배 마사지.
배 마사지. 배 마사지. 예.
안, 안 돼.
진짜 계시. 어. 아. 야, 진짜 계시. 와. 와. 와, 깜짝 놀랐다. 야.
대박. 우와.
어, 나 진짜가 나타났다.
남자 로션 대박.
야, 진짜가 나타났어.
여기도 대박.
자, 여러분 지금 저희가 보시다시피 네, 쌍둥이에요. 하지만 쌍둥이가 아니죠. 절대 될 수 없죠.
이란성이네, 이란성.
네, 옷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확실하게 느끼셨나요?
네.
옷은 잘못이 없어요. 그렇죠?
죄송합니다.
네, 인정하시나요?
예.
무슨 잘못이 없네요.
자, 그러면 한국이 낳은 세계적인 디자이너 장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아니, 나 신발은
무슨 상황이야 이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이게 뭐야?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Makeover 런웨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분 걱정이야, 걱정.
옷장을 이거 왜 갖고 왔냐니까?
이것만 입고 다니셨어요? 안에 안 입고?
뭐야?
모자에. 아, 미친 거야, 뭐야?